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이번 삼 분 피부 시간에는 얼굴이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병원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얼굴에 갑자기 색소 침착이 생겼어요. 갑자기 기미가 얼굴에 전체에 퍼졌어요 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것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병원에 색소치료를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가끔 얼굴이 잿빛으로 갑작스럽게 변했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양상이 광대에 주로 생기는 기미와는 달리 얼굴에 관자놀이를 포함한 얼굴 전체에 생기고 또 목에도 생기는 경우도 많고 비교적 갑작스럽게 이렇게 악화되는 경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는 릴흑색증이라는 질환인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보기보다 짙어 보이는 색이 갑작스럽게 악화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겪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럽고 우울증까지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전에 헤나 염색 때문에 릴흑색증이 생긴다고 해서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질환은 헤나 염색 때문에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 어떤 물질에 의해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면서 이것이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는 질환입니다. 자, 그래서 피부과학적으로 색소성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부릅니다. 즉, 접촉성 피부염이 색소 침착을 동반해서 생겼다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사실 모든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원인일 수가 있으며, 이러한 것들은 일반 염색약일 수도 있고 각종 뭐 화장품, 뭐 향수, 다양한 물질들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만, 이러한 색소 침착을 유발하려면 반복적인 접촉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요즘은 화장품의 원인을 가장 크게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굉장히 드물었다가 현대에는 많이 그 빈도수가 증가하고 있는데, 자, 이것도 다양한 화장품 제품들의 사용 증가로 이러한 접촉성 피부염이 생길 수 있는 빈도수가 더 많아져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눈 주변의 색이 회색빛으로 변하기 시작한다고 오신 분이 계셨는데 원인이 바로 아이크림이었습니다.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은 원인 물질을 빨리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데, 원인 물질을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리 정확한 색소 치료가 들어가도 악화 요인이 제거되지 않으므로 치료의 경과가 나쁩니다. 그러므로 꼼꼼한 히스토리를 해서 원인 화장품을 찾아내고 이를 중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최근에 한 분은 눈 주변, 아이라인 주변에 붉음증이 심하다가 점차 짙게 색소 침착으로 이어졌는데 원인은 아이섀도우였습니다. 자, 환자분 스스로도 평소에 아이섀도우를 항상 하니까 메이크업이 지운 후 눈 테두리가 이렇게 짙어지는 것을 생각보다 예민하게 발견하지 못했고, 또 원인 화장품을 끊고 색소 치료가 들어갔습니다. 자, 하지만 어떤 화장품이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릴흑색증을 유발시켜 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같은 A회사의 화장품을 쓰더라도 어떤 사람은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유발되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쓰는 화장품을 딱 말씀하시면 이것은 릴흑색증 원인입니다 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자, 하지만 일단 그 진단을 내린 순간에 사용하는 화장품들은 일단 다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릴흑색증은 초기 진단이 중요한데 생각보다 빠르게 잿빛으로 얼굴이 변합니다. 자, 그러므로 초기에 진단을 해서 원인 물질을 중단하는 것이 일단 치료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이고, 그 다음부터는 레이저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미백크림도 해볼 수 있다고는 되어 있지만 사실 효과가 굉장히 더딤으로 레이저 치료를 시작하는데, 자, 전제 조건은 모든 원인 가능성 물질이 제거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치료를 시작합니다. 자, 조직검사 시에 피부의 표피뿐 아니라 진피층에서 멜라닌이 같이 존재하므로 깊은 층까지 투과하는 레이저 토닝 방식을 꾸준히 여러 번 해주는 경우에 색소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진단이 잘못 내려져서 일반 다른 색소 질환인 줄 알고 막 이렇게 딱지를 날리는 시술들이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생길 수 있으므로 일단 정확한 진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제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